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귀걸이들을 좀 소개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전에도 이제 반지나 팔찌, 시계, 목걸이 관련해서 영상을 찍어서 올렸었는데 좀 많이 좋아해 주셔서 귀걸이 컬렉션도 가지고 왔고요. 저는 이제 좀 오랜 시간을 가지고 모은 상태인데 주얼리를 입문하시는 분들이나 선물을 하시는 분들께도 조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먼저 Fine Jewelry부터 이렇게 순차적으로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VanCleef 제품들 많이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서 이것은 VanCleef Frivole 제품이고요. 세 가지 모티프로 되어 있는 그런 주얼리입니다. 이는 yellow gold고요. 이게 생각보다 포인트 주기에 굉장히 좋은 모델이거든요. daily로 가능한 one motif인데 이게 세 가지가 이렇게 붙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VanCleef 제품들은 보면은 이렇게 은은한 레몬빛 yellow gold예요. 세련된 느낌으로 잘 착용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Frivole A 모티브 제품이고 제가 Frivole 라인 큰 사이즈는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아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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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쓰고 있습니다. 이것은 사실 제가 Flower Ace 요번에 반지 새로 나온 그 신형 반지 모델도 구매를 하고 싶었는데 seller분이 <laughs> 저 이거 있는 거 아시고 반지는 그렇게 추천하지 않는다고 하셔서 그래서 이제 Flower Ace는 반지로 구매는 하지 않았는데 네, 개인적으로 귀걸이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리고 바로 다음 제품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거는 Frivole one motif이고 이것도 또 동일하게 yellow gold입니다. 한 짝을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laughs> 이거 하나밖에 안 남아있는데 이제 명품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부쉐론의 클립인데 이렇게 클립이 여기 부분을 이렇게 눌러서 오픈 형태로 바뀌면 착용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잠금 형태로 되어 있어서 좋은데도 불구하고 저는 많이 분실을 했어요. 이것도 이제 수선을 받게 되거나 아니면 추가로 더 주문을 하게 되면 이게 그래도 몇십만 원이거든요. 왜냐면 이거 자체도 금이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도 저는 좀 귀걸이를 <laughs> 잘 안 사게 되는 것 같아요. 반지라던가 팔찌 같은 경우에는 잃어버리면 어? 어디 갔어? 이렇게 바로 되는데 귀걸이는 좀 그게 불가능해서 덜 구매하게 되는 것 같아요. 프리볼 같은 경우에는 알함브라 모티브보다 조금 덜 유명하기도 하고 너무 흔한 디자인 싫다, 다른 사람들이 안 끼는 거 원한다 이러면은 네, 그런 분들께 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반클리프에서 마지막으로 알함브라 모티브이고 onyx 모티브인데 daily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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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6.5
정말 정말 좋습니다. 이를 잃어버려가지고 다른 뒷꼭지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제 귀가 문제인 건지 다른 분들도 다 그러시죠? 아닌가요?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다미아니이고 10mm입니다. 이것도 daily로 굉장히 좋은 귀걸이 같아요. White gold는 다미아니가 rose gold나 yellow gold랑 가격이 똑같거든요. 보통 이제 다른 브랜드들 보면은 white gold가 좀 더 가격대가 형성돼 있는 편이에요. 왜냐면 rose gold나 yellow gold 위에다가 white gold로 한 번 더 플레이팅을 하기 때문에 좀 더 가격대가 있는 편인데요. 다미아니는 동일합니다. layered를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이렇게 이 위에다 이제 귀걸이까지 이렇게 매칭해서 정말 잘 사용하고 있고요. 다미아니에서 가장 최근에 구매했던 그 귀걸이고요. White gold이고 이것도 3 모티브로 되어 있습니다. 착용하는 편이고 이것도 되게 잘 쓰고 있어요. 생각보다 이게 모티브가 그렇게 크지 않아서 daily로도 좋은 것 같아요. 팔찌 소개할 때 말씀드렸던 그 팔찌인데요. 이걸로 만들어 주셨던 그 귀걸이입니다. 이것을 구매를 해도 동일하게 알을 이렇게 리무브해서 그걸로 귀걸이를 만들어줄 수 있다라는 제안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테니스 팔찌를 이거를 구매를 하게 되면서 그 팔찌는 구매를 하지 않았는데 만약에 그 팔찌를 구매했다면 저 귀걸이는 구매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그때 조금 아쉬워서 구매를 했던 귀걸이인데 이런 식으로 다미아니는 팔찌가 조금 사이즈가 한정돼서 나오다 보니까 좀 길 경우에는 그 부분을 이렇게 떼서 그 부분을 가지고 귀걸이를 제작을 해주시거든요. 그 부분에 있어서는 다미아니가 굉장히 혜자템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음으로는 쇼메 제품. 뭔가 special occasion이나 이럴 때 사용하는 건데 비드 쇼메입니다. 예전에 제가 구매했을 때는 Be My Love라는 명칭을 갖고 있었는데 비드 쇼메이고 좀 이거 많이 아실 것 같아요. 되게 좋은 게 이거는 two-way로 가능하거든요. 특별한 날에 중요한 모임이 있을 때 이렇게 착용하면 이쁘고 그냥 daily로도 착용이 가능해요. 그래서 좀 연결하는 이 부분을 제거를 하고 요것만 착용하면 daily로 가능합니다. 그래서 타사키 제품이고요. 타사키에도 방문을 했었는데 특히 ear cuff가 있었는데 제가 지금 ear cuff 제품들이 좀 있는 편이어서 그날은 좀 참았거든요. 근데 지금 계속 생각이 나서 마이 디올이고 최근에 24년도에 런칭을 해서 디올 라인 3종을 완성을 했는데 가장 첫 번째 드렸던 제품이 earring입니다. 그래서 마이 디올 이렇게 반지랑 팔찌 불갈이인데 예쁜 모델이고 20년 넘은 모델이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한 장 잃어버렸어요. 이거는 제가 결혼할 때 받았던 진주 귀걸이인데요. 이거랑 같이 착용하기도 하거든요. 이거 착용하면 예뻐요.
이제 ear cuff 위주로 이제 좀 소개를 해드려 볼게요. 또 샤넬 제품인데 이것도 지금 좀 많이 가격이 올랐더라고요. 이것도 제가 ear cuff가 많은 이유가 사실은 귀가 한쪽이 찢어졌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가리려고 하다 보니까 이런 ear cuff가 많아지게 됐어요. 이것도 이렇게 클립 형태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이렇게 하면 금방 훅 풀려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좀 팁을 드리자면 이런 귀 마개 이렇게 된 거를 구매를 해서 한 번 더 톡 마개로 이렇게 가려주는 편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절대 안 빠져요. 클립 형태로 귀걸이가 좀 이렇게 고정됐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프레드에서 초청을 해주셔서 프레드에 방문을 해서 귀걸이나 뭐 이런 여러 가지 착용을 해봤는데 이 <laughs> ear cuff가 눈에 들어옵니다. 이거는 정말 특이한 게 보세요. 톡. 이렇게 고정이 됩니다. 와이어 형태로 되어 있는 그런 팔찌나 반지들이 많이 나오는 그런 브랜드여서 캐주얼한 그런 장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멋진 브랜드이기는 하지만 아무래도 금이 아니고 와이어잖아요. 그래서 뭔가 금으로서의 가치가 있나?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이 ear cuff는 정말 프레드의 이런 감성은 다 가지고 있는 그런 ear cuff.
Sorry.
귀에다가 달고 마구 흔들어도 빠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들어서 rose gold로도 하나 더 구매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강력 추천! 이렇게 제가 ear cuff가 이렇게 많아요. 14K 골드 이것도 custom 주얼리로 바로 넘어가 볼게요. 주얼리는 보통 이런 간단한 <laughs> 박스에 나옵니다. 그래서 마이디올 같은 경우에는 fine jewelry이기 때문에 이런 귀걸이 케이스에 오게 되고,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warranty까지 동봉이 됩니다. 그래서 custom 주얼리 같은 경우에는 이런 간단하게 이렇게 담겨서 옵니다. 이제 도금이기는 한데 제 마음에 들었던 게 무광이에요. 고급스러운 금빛으로 antique한 그런 골드여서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저 custom 주얼리는 좀 잘 안 사는 편이기는 한데 저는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사게 됐고, 이제 예전에 정말 산지 오래된 것 같아요. 이것도 custom 주얼리여서 이런 박스에다가 배우 송혜교님이 드라마에 한번 착용하고 나왔던 그 디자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진주가 아닌데도 이렇게 좀 영롱한 그런 디자인이어서 그게 아마 더 이상 나오지 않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단종된 모델인데 에르메스라고 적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그래서 디테일이 굉장한 그런 모델인 것 같아요. 그래서 루이비통 custom 주얼리이고, 개인의 제가 가방도 하나 있거든요. V자가 L이 되는 된 거고, 이렇게 되면 가방문이 열리는 이런 형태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되게 아이디어가 좋았던 것 같아요. 페라가모 먼저 얘기할게요. 요거는 큐빅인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구매했던 것 같은데 이고 이랑 이렇게 좀 잘 조화가 되어 있는 그런 주게도 너무 예쁜 그런 귀걸이인 것 같습니다. Fine jewelry를 구매를 하면서 커스텀 주얼리들은 이제 지인들에게 많이 나눠드리고 좀 커스텀 주얼리는 하나 남은 것 같아요. 샤넬에서. 목걸이 haul에서 한번 설명을 드렸었던 것 같아요. 이거 신랑이 저랑 사귄 지 100일 됐을 때 줬던 목걸이, 그다음에 귀걸이 그 세트인데 이게 어디였지? 스와로브스키 제품이고 그때 알이 정말 많이 빠졌어요. 요건 괜찮거든요. 근데 요거 보시면 알이 다 징그럽긴 하죠.
너무 무서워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 스와로브스키 가서 수선을 받을 수 있는지 여쭤봤었는데 그러니까 이 귀걸이 당시 귀걸이 가격보다 배 이상이 나오더라고요. 아무래도 이게 단종된 제품이다 보니까 수선하지 않고 그냥 <laughs> 추억만 <laughs> 간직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디올은 아니지만 저런 클러치 형태의 그런 뒷꼭지입니다. 이거는 근데 좀 다른 게 디올은 이렇게 아무리 가짜 모조 진주여도 무게감이 있어요. 그래서 이건 진주는 아닌데 뭔가 되게 묵직하고 좀 퀄리티가 있는 제품 같다라는 게 느껴지는 반면에 이거는 주얼리샵에서 샀던 건데 정말 가벼워요. 그리고 출장 갔을 때 월그린에서 <laughs> 샀습니다. 약국은 정말 많이 있잖아요. 화장품도 있고 주얼리도 있고 또 이뻐서 2캐럿이고 이 두 개의 센터가 0.5캐럿입니다. 귀걸이고 너무 잘 쓰고 있어요. 귀걸이 랩 다이아몬드를 <laughs> 전지 영상에서부터 계속 찬양을 하고 있는데 정말 예뻐요. 근데 이제 천연 다이아몬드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차이를 느끼시니까 저도 물론 이제 육안으로는 거의 구분할 수 없으니까 그래서 랩이고 천연. 근데 이거는 모이사나이트예요. 모이사나이트이고 이건 랩 다이아거든요. 이것도 너무 예뻐서 구매를 하게 됐는데 반짝임이 편하게 착용하기에는 괜찮은 것 같은데 물론 이제 중요한 자리에는 아무래도 천연 다이아를 저는 착용하고 가게 되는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laughs> 제 귀걸이들 한번 소개를 해봤습니다. 어떻게 조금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다른 좀 더 디테일한 부분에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제가 또 다른 영상으로 만들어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그럼 바이!